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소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4월과 5월 콘서트를 진행하는 가수 황영웅님 소식입니다. 자, 제가 어제도 꼬박 밤을 샜는데요. 여러분들이 수원과 서울, 울산 티켓이 생기는 대로 알려달라고 해서 제가 계속해서 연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티켓이 나온 대로 연결해드리니까요. 조금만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가수 황영웅님 축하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인터파크 어제와 오늘 실시간 검색어 1위와 함께 어제 인터파크를 그냥 휩쓸었습니다. 1위, 2위, 3위가 전부 황영웅님 콘서트로 랭크가 돼 있고 오늘도 비슷합니다. 가수 황영웅 봄날의 고백 울산 콘서트 3분 전석 매진, 황영웅 콘서트 주목, 오늘 기사화된 내용 전해드리겠습니다. 가수 황영웅이 3월 봄 시즌 콘서트 티켓팅으로 콘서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12일 기준으로 가수 황영웅이 인터파크 순간 검색어 1위를 차지하며 콘서트 예매 1위부터 4위에 랭크가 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12일 오후 3시에 진행이 된 가수 황영웅의 봄날의 고백 울산 콘서트는 2회 공연이 단 3분 만에 순삭 매진되면서 황영웅 팬덤의 화력과 대중들의 주목을 한밤에 받았습니다. 더욱이 가장 중요한 거는요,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황영웅 씨 팬들이 60대, 70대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60대, 70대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다양한 팬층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놀라운 결과는요, 우리 기존에는 아들, 따님들이 이진호 유튜버나 여타 잘못된 방송과 기사로 인해서 황영웅님에 대한 오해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30대 여성이 가장 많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바로 여러분들의 자녀가 우리 여러분들을 이해하고 이제는 황영웅님에 대한 제대로 된 인식을 갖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인터파크 실시간 검색어에 오른 가수 황영웅은 13일 오전 8시 30분 기준으로 황영웅 1위, 비투비 2위, 세븐틴 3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콘서트 순위에는 황영웅 울산 콘서트 1위, 수원 콘서트 2위, 세븐틴 콘서트 3위, 황영웅 서울 콘서트가 4위를 차지하며 대중들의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오후 3시에 티켓팅이 시작된 울산 콘서트는 기자도 참여하며 3시 정각에 들어갔지만 순식간에 대기자가 2,500명이 넘어서면서 순간적으로 튕겨나갔습니다. 제 입장을 해서 운이 좋게도 5일 취소한 티켓 R석을 4장 확보했습니다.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며 단 3분 만에 2회 공연 전석이 매진이 되었습니다. 서울 콘서트는 1분 만에 매진, 수원 콘서트도 1분 만에 매진이 되었으며 울산 콘서트 역시도 3분 만에 매진이 되며 가수 황영웅은 콘서트계의 다크호스로 새롭게 부상을 했습니다. 가수 황영웅은 오후 1시와 3시에 대전과 창원 콘서트 티켓팅을 앞두고 있으며 이 또한도 순식간에 매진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MBN 불타는 트롯맨 출신인 가수 황영웅은 오는 4월 27일과 28일 수원에서 오후 5시부터 양일간 수원 콘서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는 5월 4일과 5월 5일 울산 지역에서 양일간 오후 5시에 2회 울산 콘서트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오는 5월 10일과 11일 12일 3일간 서울에서 황영웅의 서울 콘서트가 3일간 열릴 예정입니다. 5월 10일 토요일은 오후 7시에 콘서트가 열릴 예정이며 11일과 12일 양일간은 오후 5시에 콘서트가 열릴 예정입니다. 황영웅 공식 팬카페 스텝은 인터파크 정식 루트가 아니면 절대로 암표상을 통해서 티켓을 구매하지 마세요라고 팬들에게 당부의 말을 전했습니다. 황영웅 공식 팬카페 콘지기는 살짝 스포를 드리자면 울산은 황영웅의 고향으로 울산 공연에서는 다른 지역 공연에서는 볼 수 없는 오직 울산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다. 그러니 여러분들 꼭 참여해 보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라고 전했습니다. 오는 3월 14일 목요일 오후 1시에는 창원 티켓이 오픈되며 오는 3월 14일 목요일 오후 3시에는 대전 티켓이 오픈될 예정입니다. 한편 황영웅 팬카페는 팬들의 기다림을 덜어주기 위해서 콘서트 소식을 알리는 콘지기가 콘서트의 모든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황영웅님 서울에 이어서 수원 그리고 울산 매진 축하드리겠습니다.
10월의 어느 가을밤 쓸쓸히 혼자 술잔 채우는 그렇게 좋아했던 인사동 찻집 가보시다.
자, 우리 겨울 우리와 함께. 아, 표를 못 사서 어떻게 해요. 네, with 황영웅. 네, 겨울 우리 함께. 다른 분들은 어제 티켓 다 사셨던데 제가 알려드린 데서. 네, 자, 우리 황영웅님. 네, 멋지게. 예. 야, 멋지다. 네. <laughs> 네. 당연히 예뻐해야죠. <laughs> 네. 그러셨구나. 네. 자, 우리 황영웅 씨. 자, 오늘은 제가 조금 늦게 왔는데요. 여기가 2층에서 내려다보는 모습이구나. 분명히 어제 없었던 자리가 쭉 더 많이 생겼네요. 야, 대박이다, 대박. 쭉, 네. 야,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어제는 없었던 좌석이 요 뒤쪽이 생긴 거예요. 좋아요? 얼마큼 좋아요? 예, 황영웅 만세. 야, 여기 황영웅 나라다. 공연 끝내줍니다. 네. 와.
네, 안녕하세요. 어제보다 자리가 더 늘어났네요. 네. 예. 와. 황영웅 만세! 황영웅 만세! 앞쪽 자리에 황영웅님 부모님이 앉아 계셨었는데 오늘은 어디 앉아 계시나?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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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황영웅 만세. 황영웅 만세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다들 황영웅 너무 좋아하시죠? 나 황영웅이 더 잘 됐으면 좋겠어. 대한민국 탑이 될 거예요. 오늘 공연 보고 울지 마세요. 너무 잘해요. 예. 그런데 말입니다. 이 고향 콘서트의 많은 팬들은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무엇을 타고 왔을까요? 전국에서 우리 전세버스와 함께 자가용 그리고 지하철을 타고 오셨다고 합니다. 대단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가 지금 수원에서 만나서 이거 지금 1호차거든요. 1호차고 저 뒤에가 이제 2호차입니다. 우리 황영웅 우리 가수님 만나서 예, 재밌게 지내려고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가서 재밌게 지내요. 여기 버스. 자, 여기는 탈 겁니다. 2호차. 어우, 잘 안 보이는구나. 수고해주세요.
유튜브 찍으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요. 우리 여기 영상 잠깐만 찍어서 네, 보내줄 거고요.